거통편 효과를 믿고 복용한 소비자가 부작용을 겪었을 때 법적 책임은 누구에게 있나요? 소비자가 거통편의 효능을 신뢰하여 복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예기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했다면 제조사나 판매자는 제품 설명서의 경고 의무와 부작용 가능성 고지를 성실히 이행했는지 여부에 따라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. 특히 해당 제품이 의약품 또는 건강기능식품으로 등록되어 있다면 제조자는 제조물 책임법상 결함 책임의 주체가 되며 소비자는 법률 상담을 통해 인과관계 및 결함 존재에 대한 입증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. 또한 광고를 통해 과장되거나 사실과 다른 정보로 소비자의 판단을 오도했다면 표시광고법 위반으로 행정적 제재 및 민사상 책임이 병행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제품의 유통 경로에 따라 유통업자 또는 판매자에게도 일정 부분 책임이 귀속될 수 있사오니 구체적 사실관계를 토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